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영어 영역의 우리 육 강 마지막 사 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윗글의 내용은 야, 너는 맨날 너가 먹고 싶은 것만 먹냐 이놈 새끼야? 이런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재는 육 강 사 번. 자, 사회적인 관계가 음식 선택에 미치는 영향. 자, 사회적인 요소를 고려해서 음식이 어, 선택되어야 된다. 자, effects, 효, 효과인데, of social relationship. 자, 사회적인 관계 on food choice. 뭐 음식 선택 choices 정도 걸어줘도 될 것 같죠. 여기서는 음식 선택들에 있어서 이렇게 한번 보고요. 자, 시작은 자, managing relationships까지 s로 끝났지만 여기 managing의 ing가 주어로 된 당연히 주어는
주어, 동명사,
어, 이럴 줄 알았어요. 이거 뭔가 좀 이상해서 아까 누를 때 느낌이.
동명사, 단수,
<laughs> 자, 얘가 자, 하면 관계를 아, manage 하는 것은
동사, 단수,
자, is고요. 자, is a value,
보어, 동격,
가치란 것이에요. 자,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썼죠. 앞에 나오는 가치 대신에 썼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동사,
이 가치가 자, 대변해줘요. 그래서 가치도 처리하고 represent도 아까 가치가 추상명사니까 다시 represent에 그래서 s 들어간다는 거.
단수, 단수,
자, 대표해 주는데 자, how 어떻게 someone consider 자, 누군가가 고려하는지 the interest를 그러면은 interest and well-being을 자, of other people까지 묶어줄게요, 일단. 자, 이러한 가치는 보여줘요. 자, 어떻게 사람들이 고려하는지를. 그래서 여기서도 접속사 주어 동사 아, 구조가 목적어로 들어간 자리죠. represent라는 타동사의 목적어로 뭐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도 되겠죠, 여기서는.
목적어, 간접 의문문,
자, 어떻게 사람들이 고려하는지, 자, 이익과 그리고 어, 웰빙에 대해서. 안녕이라는 뜻이죠. 자, 다른 사람들의. 자, 다른 사람들의 involved가 여기서 앞에 나오는 다른 사람들을 설명해주고 있는 분사죠. 얘는 자, 연루되어진 사람들이죠, 수동.
과거분사,
자, in a person's social world에 한 사람의 어, 사회적인 세계에 있어서. 자, when 시간의 부사절로 시작하고 있고요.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사람들이 제공할 때 음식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까지. 그래서 얘가 복수동사의 번으로 썼고요.
일,
자, 그럼 share 할 때,
동사, 이,
공유할 때 음식을 with others는 other people이겠죠. 다른 사람들. 혹은 receive 할 때
동사, 이,
이게 삼이죠.
삼,
자, 음식을 받을 때 from 다른 사람들로부터. 여기까지가 시간의 부사절 when 끝났고요. 자, 내 이 사람들은 자, typically는 묶어버릴게요.
주어,
그래서 ly 이 부분이 부사로 일반적으로라는 가 동사인 consider 고려해요.
부사, 동사,
자, the needs 욕구를 얘가 자, preference 선호도들을
목적어, 일, 목적어, 이,
마지막 and feeling 느낌을
목적어, 삼,
느낌 추상명사를 가산명사화 시켰습니다. 지금 음식에 관련됐기 때문에. 자, of those people 사람인데 저 related 똑같이 썼죠. 아까 involved랑 여기. 그래서 연루되어지는 사람들.
과거분사,
자, related to 전치사 구 잡고 얘가 what, how, when and where food is eaten 전체를 묶어서 어, 얘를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처리하면 돼요. 그럼 무엇을 어떻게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음식이 먹어지는지에서 비동사 피피의 eaten으로 썼어요. 여기는 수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을 고려해야 된다.
수동,
자, personal needs 개인적인 자, needs 욕구와
형용사, 주어, 일, 주어, 이, 동사,
자, 선호도들은 are 종종 자, compromised 되어진다는 거죠. 타협되어진다라고 해석하면 이상하니까 여기서는 양보되어진다라고 해석하는 게 좋아요.
수동,
자, 하면은 양보되어지는데 to build 하기 위해서의 뜻이겠죠. 그래서 얘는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그래서 첫 번째 만들기 위하여 일 번.
일,
자, 얘가 유지하기 위해서.
동사, 원, 이,
자, 그래서 원형도 잡고요. 자, 하면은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동사, 원형,
자, 얘가 삼 번.
삼,
그러면은 수리하기 위해서, 관계를 수리한단 말은 뭐 다시 관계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양보를 해야 된다는 그래서 compromised도 여기서는 음식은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야 된다는 느낌의 compromised 이 부분도 단어 어휘 선택 문제 주의, 주의하시고요. 자, 음식은 is 자, 센터다.
주어, 동사, 보어, 동격, 전치사,
중심인데 to 자, 이제는 사회 사회 관계 아니라 가족 관계에서도요. 저 to family harmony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 가족의 조화에 있어서도 그리고 someone 누군가 자, who adopt the role of household food manager까지 묶어줘서 자, who가 앞에 나오는 someone 수식해주면서 관계대명사가
주어, 관계대명사, 주격,
자, 그래서 얘도 단수였죠.
단수, 동사, 단수,
자, 하면 adopt 채택하는 떠맡는 이죠. 자, 역할을 자, 어떤 역할이냐면 of house food manager 음식 담당이죠.
목적어,
집안 음식 담당을 해주는 역할을 떠맡는 누군가는 is 일반적으로 부사 자, very attentive 수식해주는 ly죠 여기서는.
동사, 부사,
자, 하면은 attentive하다. 그럼 관심을 기울인다.
형용사,
자, attentive는 무슨 careful하다고 해도 care 뭐 특별 extra careful 뭐 이런 거죠. 특별히 관심을 주는데 to, to 선호도에.
전치사, 전치사의 목적어 일.
그래서 첫 번째 좋아하는 것들에, 그 다음
전치사의 목적어 이.
싫어하는 것들에, 아이고 여기 S가 이렇게 까만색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여기 다시. <laughs> 자, 그리고 패턴들에.
전치사의 목적어 삼.
자, 패턴인데 of 또 묶어서 eating of others. 아, 뭐 이상하게 써놨어, 맞죠? 다른 사람들 먹는 거에 대한 것에서 굉장히 어떻게 된다? 조심한다. 자, attentive 하다도 여기서도 네. 아까 compromise랑 비슷하게 양보의 개념이니까 이렇게 같이 묶어 놓겠습니다. 저 되게 기네 이거. <laughs> 자, 예를 들어서 자, newly 새롭게 자, married 되어진이네요. 이렇게 묶고요. 얘는 다시
과거분사,
새롭게 결혼된 커플들은 자기야 뭐 먹을래?
주어,
이런 거죠. <laughs> 자, must negotiate 해야 되겠죠.
동사, 동사, 원형,
협상해야 되겠죠. 아, 나는 중식 먹고 싶은데 자기는 아, 나는 한식인데 어, 어떻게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맞죠? 그래서 아, 오늘은 하루는 이거 하루는 저거 하자. 자, 협상해야 돼요. 방식을.
목적어,
자, to make가 해서 형용사용법으로 잡아도 되고 부사용법으로 잡아도 되는데, 자, 방식인데 형용사로 잡을까요? 여기 한번 보자. 음, 뭐 아무것도 안 써놨어요. 여기서. 여기서는 부사로 해석했네요. 위에서라고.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나도 목적으로 잡으려고 그랬는데 내 맘대로 잡아놨다가 또 누가 딴지 걸까봐 <laughs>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방식인데 만들기 위해서, 자, 만든다 타동사의 지금 종속절 목적으로. 자, 그래서 joint food choices를 만들다는 얘가 다시 목적어인데 종속절의 목적어니까 이게 점대기를 하나 이렇게 찍어 놓을게요.
목적어,
자, 그리고 parent child relations 하면은 부모와 아이의 relationship 관계들은 기여해요.
주어, 동사, 전치사,
to construct 만들어내는데 기여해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 가족의 음식 결정들을. 음. 아, 엄마 아빠랑 음식 뭐 먹을래 결정하면서 뭔가 가족 관계가 형성된다. 자, being 분사로 처리했죠. 아닌가? 동명사로 처리했나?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자, being a host, guest or co-worker까지 주어로 처리했네요. 뒤에 shapes s 보이죠, 여기에? 이렇게. 자, 하면 being 동명사.
주어, 동명사, 단수,
자, 하면 host 혹은 guest 혹은 동료가 되는 것은 또한
동사, 단수,
형성해 주는데, 자, 음식 선택을 음식 선택의 상황들을까지 묶어야 되겠네요.
목적어,
그래서 목적어 자리는 다시까지 끝으로 보내고, 자, where 관계 부사에서 주의하시고, 자, 그곳에서 완벽한 문장 들어가죠.
목적어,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roles 역할들 and relationships.
주어 일. 주어 이.
자, 이거 다시 묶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쁘게. 주어 두 개 복수니까 are.
동사
자, 얘들은 주로 primary 주요한 consideration 주요한 고려 사항들이다.
형용사 보어 동격.
in 음식 선택에 있어서까지 묶었고요. 그래서 좀 주제를 찾을 때 주제도 좀 길어요. 자, 주제는 여기. 자, 사람들이 음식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공급하거나 공유하거나 혹은 음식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을 때 전체적인 음식과 관련된 상황에서 그들은 일반적으로 그들을 선호도, 필요 혹은 느낌에 대해서 고려하는데, 자, 어디에 무엇을 어떻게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음식이 먹어질지 이러한 사회적 관계를 다 고려해야만 한다. 아이고, 에휴, 너무 길다 이거. 그래서 사회적 관계가 음식 선택에 미치는 영향 주제였어요. Effects of Social Relationship on Food Choices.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찌어찌 이렇게 시작을 해서 벌써 육 강까지 왔네요. 이거 어이구, 허리 아파 죽겠어요. 계속 앉아서 만들라니까. <laughs> 맨날 비둥비둥 놀다가 이거 다시 시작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갈등때립니다. 맨날 만들면서도. 자, 여튼 육 강 부족한 부분과 아, 단어 설명은 제가 저렇게 쳐갖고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어, 걸어놓도록, 걸어놓겠습니다. 말이 꼬입니다. 자, 그래서 육 강은 마무리 짓고 칠 강은 아마 이게 도표 문제라서 안 만들 것 같고요. 팔 강에서 네 문제가 있던 것 같은데 팔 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